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패키지가 나왔죠. 이거 패키지 효율은 오만 오천 원 과금을 하면 다이아가 이천 다이아인데 여기 보면 오만 오천 원에 사천 다이아, 여기는 다이아는 절반이지만 뽑기가 십일 회권이 곱하기 다섯 번, 이거 하나가 이천 다이아죠. 근데 이게 몇 개다? 다섯 개다. 여기에 dimension 큐브 상자 여섯 개 오 강이에요. 지난번에 나왔던 특별 패키지하고 똑같은데 이거는 어머 이걸 사야 해. 바로 이겁니다. 특히 뭐 전설을 아직 천장 안 갔다, 슈트나 로버나, 그러면 이것 패키지를 다 사면 됩니다. 이거 두 개만 사도 최소한 바이오 슈트 하나 그냥 십일만 원에 영웅 싹 가능. 이 패키지가 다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다. 그리고 저는 지금 쌍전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과금을 이제 안 해도 되거든. 쌍전 만들어 놨잖아. 저거 뽑기 과금 필요 없어요. 여기서 진짜 슬픈 현실. 내가 이거 패키지를 왜 사나. 그냥 패키지 분석만 하면 되잖아요. 어머 저거 해자예요. 저거 사야 돼요. 이렇게 말만 해도 되는데 내가 왜 지금 살려고 할까. 진짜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형들 근거리 하지 마. 근접은 못 살아남습니다. 지금 퀘스트 하는 것도 못해 형들. 이거 겁나 눈치 봐가면서 한 마리 두 마리 젠 여기서 이렇게 눈치 봐가면서 사냥 돌려야 돼. 효율이 너무 안 좋아. 이러다가 이 성공몹하고 눈 마주친다 그럼 트트해야 돼요. 죽습니다. 나도 하기 싫어. 근데 시부레 안 할 수가 없어. 근거리 졸업해야 됩니다. 못 버팁니다. 그래서 자연산을 한번 노려볼게요. 지르는 자가 가져간다. 오늘 윤쿵쿵은 자연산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 자, 열 개 슈트 지금 바로 그냥 갈게요. 열 개씩 끊어서 가보겠습니다. 물약 그게 중요하지 않아. 제발 자연산 하나만. 자연산 하나만요 제발. 아 진짜 나 팬텀이나 사이퍼 간 다음에 안 찡찡댈게. 하나만 나와줘 봐봐. 줄 때 됐다 진짜로. 이 정도 과금했으면.
Nope.
아이씨 제기랄 거.
Nope.
아 제기랄 거. 자, 또 갑니다. 아, 제발. 제발요. 나 간절하다 진짜. 이 게임 오래 하고 싶다 지금. 안 나올 건가 봐. 내가 너무 간절한가? 형들?
이러다 한 번에 나옴. 여태까지 나 자연사는 로버 하나밖에 안 나와봤어. 전설 로버. 이것도 희귀딸인데? 어, 뭐야? 어? No. 연출 진짜 씨. 야, 일로와. 육. 한 땀 한 땀 가볼게요. 오케이, 칠 좋구요. 그 다음에 이거 칠 성공. 오케이. 오, 칠 잘 뜬다. 제발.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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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안 떠? 뭐야? 오, 염산이야? 오케이. 오오오오 오, 그래도 spec up. 오오 spec up. 저거를 뜨게끔 하기 위한 spec up. 이거 팔 강 성공. 그 다음에 따닥으로 구 강 바로 하면은 구 강 얍! 오! 오! 오케이! Dimension 구 강. 좋았다. 이건가? 이게 게임인가? 이제 다시 슈트. 지금 이 기분 그대로 하면 하면 하면. 야, 잠깐만요. 희귀 하나도 안 나와? 희귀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아니, 저거를 가지 말 거라. 저기서 운빨 다 털렸네. 아, 나 팬텀 졸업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오백 번 남았어 아직도. 아니다, 이거 두 번째 천장으로 가게 생겼네. 아, 진짜 씨. 사 대가 이렇게 안 맞는다고? 아, 안 되겠지. 야, 그냥 희귀 내놔. 희귀 내놔. 썩을 놈아. 될 것처럼 하지 말고. 이럴 줄 알았다. 야, 희귀딸이 나올 거 연출 저거 씨. 장난 아니야. 어, 뭐야? 어? 자연산 영웅이 여기서 나온다고? 지금 잠깐만요. 미보유. 미보유. 아, 잠깐만. 야, 하나만 더 있으면은 이거 저건데? 재소환.
보유 중. 어? 자, 여러분들 이거라도 가져가자. 지금 쉐다르 일 튜닝이란 말이에요. 하나 더 나오면 얘 이 튜닝. 과연 윤쿵쿵의 운명은 이걸로라도 멘징을 하나? 합성 눌러보면, 자, 귀도 가리고 눈도 가리고 떴나요? 자, 형들 떴어? 이거라도 다 가져가. 자, 봅니다. 뜰 리가 없지. 근데 명중 컬렉 올라간다. 그래도 spec up을 하기는 한 것 같은데 형들 이거 어떻게 된 거임? 뭐지 이거? 끝났네요. 윤쿵쿵의 도전은 끝. 결국은 저거 천장까지 가야 되네. 그래도 다행인 거는 dimension cube 이거 하나가 구간 같다. 이거일까요? 삼 단계 치적. 삼 단계 방어력 저게 있네요. 네, 삼 단계 방어력을 이걸로 하고 삼 단계 명중이 안 나왔네요. 얍. 어, 명중 사십칠 호? 영웅 이 단계. 어? 대성공. 영웅 탈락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해가지고 과금 열차 끝났다. spec up 대기를 했다. 전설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제 해제 패키지 덕분에 오백 번만 더 뽑으면은 팬텀 버릴 수 있다. 아직까지는 실패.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게임 진짜 개빡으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칠만 팬텀인데 너무 힘들어요. 팬텀 버리라고 버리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나 무라님도 빨리 바꿔야 됩니다. 자연산 도전하셔야 돼요. 끝!